이쪽으로 올릴까 그럼?
오케이.
불을?
어? 어. 자, 손맛이 좋은 거죠. 머리 안 만졌습니다 아직. 샥. 신라면 더 레드. 보통 신라면보다 더 매운 신라면 더 레드. <laughs> 물이 끓. 청양고추 하나 추가. 청... <laughs> 차맛 이 차 삼겹살. 이야, 양고기 플러스 사... 이건 라면이랑 먹을 거예요. 여러분, 삼겹살 먹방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이야, 삼겹살 보이시나요? 이 노릇노릇한 자태. 잘라서 먹지 않는다. 음, 너무 부드러워. 오늘 삼겹살 꼭 드십시오. 음, 음,
이 양고기 하나 더 있어. 좋아하면 먹. 응.
음.
이거는 자르지 말까?
음. 잘라주세요. 이거 한 조각만 안 자르고 먹고 싶었어.
누가 먹어?
그냥 한 거 먹어. 음, 음, 음.
양고기도 남겨놨어. 아직 안 먹어. 너도 양고기 남겼나 보네?
다 먹었어요, 나.
그래?
오이르노 오이시. 음, 오이시 데스. 라면을 끓이면서 삼겹살 먹고 있습니다. 음.
곰탕 잘로 그냥 먹어?
음. 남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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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음, 너무 좋아.
머, 머리 좀 해, 머리 좀. 난 다른 거.
음, 머리 괜찮아. 물이 끓어가고 있습니다.
지금?
오뎅라면 면투하. 라면을 잘 끓이는 존재 조건은 물 조절인데, 저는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을 느낍니다. 그리고 나중에 물이 많다고 생각하면 물을 덜어내는 거죠. 음. 그게 제 라면의 비법입니다. 스프 투하! 투하! 빨리 투하해.
투하!
투하! 투하! 투하!
아니, 그건 마지막에 넣는 건데?
괜찮아. 나한테 그런 건 없어. 정해진 게 어딨어. 내가 정하는 길을 만들어 나가는 거다. 라면에서도 진리가 나온다. 여러분, 정해진 길은 없습니다. 내가 그 길을 만들어 나갈 뿐. 빨리 감동해야지.
와.
이야, 치.
청양고추까지?
어.
나 어떻게 먹으라고?
이열치열. 먹을 수 있어? 먹어봐. 못 먹을 수가 없던. 너 예전에도 한번 먹었. 사랑이 담긴 오뎅라면.
우와.
이 형이 또 면치기 장난 아닌 거 알지?
아, 전화 오는데?
음. 음.
네? 네. 아, 저 이제 그 학원 안 다니는데. 네.
음.
아, 저 혼자 하려고요. 네. 네.
무슨 학원?
그거 수학학원.
어.
아, 커버하는 거.
아까 이게 못한 거야? 먹으면 못 먹고 있는 아. 음. 오뎅라면이 맛있어. 아. 아. 음. 한 젓갈만 더 넣어라. 이야.
맵긴 하다.
그렇지. 맛있잖아. 맛있게 매우면 되는 거야. 아, 아 나도 주스. 아우. 먹어봐요.
배불러.
국물 한 번만 먹어봐.
음.
엄청 매콤하게 맛있어.
다 한번 먹었다. 토하니까. 너무 많이 먹었어. 음.
아, 아, 맵지?
오, 매워. 음.
아, 내가 끓였지만 잘 끓였다. 아, 오, 아!
치즈는 안 넣니?
<laughs> 치즈를 빼먹었네요.
김치. 너 갈 때 김치 좀 가져가라.
너무 좋죠?
응, 이거 파김치 하나 먹어. 다 먹었어?
잘 먹. 음.
응. 김치가 되게 고소하지.
아, 눈물 난다. 아. 여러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또 봐요.